노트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할인 좋은 노트북 일곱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니트로 십육과 오멘 십육이 역대가를 찍어서 오프닝 없이 바로 소개할게요. 게임 하실 때 그래픽에 민감하신 분들이나 해상도가 중요한 업무를 하시는 작업자분들에게 이 노트북을 추천드립니다. 에이서 니트로 십육입니다. 최고가 백칠십일만 원까지 갔던 녀석이 이번에 백삼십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우선 니트로 십육의 가장 큰 장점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사이즈가 십육 인치로 괜찮게 나와준 녀석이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를 지원해서 화소를 듬뿍 넣어놓았죠. 더블유큐엑스지에이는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보다도 더 선명한 화면으로 보통 리전 프로나 제피러스 지십사처럼 이백만 원 넘어가는 하이엔드급 노트북들에 탑재하는 사양입니다. 그러나 니트로 십육의 가격대는 빅터스 십육이나 레노버 로크랑 경쟁하는 수준이죠. 그 중에서 빅터스 십육의 경우 니트로 십육과 동일한 사공육공 글카의 라이젠 팔천 번대 씨피유가 들어가서 비슷한 스펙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해상도가 풀에이치디여서 큐에이치디보다도 안 좋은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죠. 밝기 역시 오백 니트라서 유독 밝은 니트로 십육보다 어둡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중요시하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 정도만 더 보태시면 빅터스 십육보다 윗 윗등급의 화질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니트로 십육은 디자인도 깔끔하게 나와주었습니다. 과거의 니트로 시리즈들은 요란한 상판 무늬가 있어서 호불호가 많이 갈렸는데요. 이 모델은 심플하게 로고 하나만 박아 놓아서 카페나 도서관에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무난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특히나 통풍구를 큼직하게 네 개나 뚫는 상위 모델인 헬리오스 시리즈의 냉각 설계를 그대로 박아놓아서 쿨링 성능은 오버스펙입니다. 그러니 팬 돌아가는 소음을 내면 안 되는 사무실이나 도서관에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하죠. 총평하자면 이 가격대에서는 과할 정도로 좋은 디스플레이와 냉각 설계가 들어가서 노트북 좀 잘 아는 사람에게 이번에 에이서 니트로 십육을 구매했다 하시면 가성비 좋은 거 잘 샀다는 소리 들으실 겁니다. 칠백 개의 리뷰가 달린 노트북계의 슈퍼스타 HP 오멘 십육입니다. 오멘 십육의 인기의 비결은 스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화면, 성능, 가격대 뭐 하나 부족함 없는 꽉 찬 육각형 스탯을 보유하고 있죠. 우선 화면부터 살펴보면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십육 점 일 인치 크기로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준수한 해상도와 사이즈입니다. 거기에 이백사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탑재해서 화면이 빠르게 바뀌는 에프피에스 같은 게임들도 편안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면서 디스플레이 때문에 아쉬움을 느끼시진 않으실 겁니다. 화면이 좋아도 막상 프로그램을 못 돌리면 소용이 없겠죠. 당연히 오멘 십육은 성능도 빵빵하게 넣어놓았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에 국룰 글카인 알티엑스 사공육공이 들어가 있고 티지피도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도 높은 수치인 백사십 와트까지 시원하게 뽑혔습니다. 최신 스팀 게임도 높은 프레임으로 여유있게 돌릴 수 있는 든든한 스펙이죠. 엘씨케이와 에스케이티 티원 같은 프로게임 단체의 후원사였던 오멘 시리즈인 만큼 게임에 진심입니다. 그 외에 디테일한 점들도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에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한 편의성, 거기에 쿨링 성능도 우수하게 나와줬죠. 이런 무결점 스펙의 제품이 백오십만 원 밑으로 나와주었습니다. 가성비도 좋은데다 유명한 만큼 검증된 노트북, 어디 가서 돈 낭비했다는 소리 듣지 않을 명품 노트북 HP 오멘 십육입니다.
고성능 작업과 게임을 돌리고 싶은데 사정상 한 곳에 거치하지 못하고 휴대해야 하는 분들은 이 제품부터 살펴보세요. 초경량 게이밍 노트북 에이수스 터프게이밍 에이십사입니다. 게이밍 노트북들은 외장 그래픽카드에 큼직한 쿨러를 필수로 넣어야 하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평균값이 이 점 오 킬로그램쯤 되죠. 그러나 에이수스 에이십사는 일 점 사육 킬로그램으로 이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사공육공 글카 들어간 노트북 중에서 이 녀석이 가장 가볍죠. 노트북의 무게는 어깨와 목 건강이 달린 문제인 만큼 휴대할 일 많은 분들은 무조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가벼운 녀석이 성능은 또 잘 나왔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앞서 언급했듯 알티엑스 사공육공이 들어갔고 고성능 씨피유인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탑재, 그리고 티지피가 백십 와트가 나와주었습니다. 이보다 소폭 무거운 오멘 십사 슬림과 제피러스 지십사의 경우 티지피가 높아봐야 구십 와트라는 점을 고려하면 에이십사가 무게랑 성능 둘 다 상위호환입니다. 노트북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저가형 노트북들은 외장이 플라스틱 재질이고 고급형은 금속 재질로 되어 있죠. 에이십사는 상판과 하판이 알루미늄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감촉과 디자인을 느낄 수 있죠. 알루미늄은 단순히 간지날 뿐만 아니라 내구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금속 외장재는 에이십사가 경량 노트북임에도 미국 군용 등급 인증까지 통과한 튼튼한 내구도를 얻을 수 있었던 비결이죠. 그 외에도 십사 인치의 디스플레이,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필요한 요구 스펙들을 충실히 달성했습니다. 게이밍과 가벼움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싶은 분들은 에이수스 터프게이밍 에이십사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눈이 피곤할 정도로 화면을 오래 보시는 그래픽 디자이너 분들이나 하드 게이머시라면 이 제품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에이수스 터프게이밍 에프 십칠입니다. 오랜만에 할인이 들어와 백이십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에프 십칠의 가장 큰 특징은 십칠 인치 대화면과 티지피 백사십 와트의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보기 힘든 큰 화면인 만큼 시원시원해서 눈의 피로도도 적고 작업이나 게임 할 맛이 나죠. 거기에 아이 세븐 프로세서의 사공육공 글카 백사십 와트의 높은 티지피까지 그래픽 작업이나 데이터 분석, 고사양 게임처럼 까다로운 작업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거기에 에스에스디와 램 슬롯이 확장 가능하고 피디 충전도 지원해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사용자 친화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다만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약간의 타협이 들어갔습니다. 글카와 프로세서의 성능을 고려하면 큐에이치디 해상도도 구현 가능했겠지만 최소한의 조건 정도인 풀에이치디까지만 지원합니다. 밝기도 이백오십 니트로 야외에서 사용할 때 다소 어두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이 이 점 육 킬로그램의 무게에 십칠 인치라 부피도 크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어차피 실내에서만 사용하실 테니 딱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총평하자면 어지간한 십육 인치 노트북 가격임에도 십칠 인치 대화면을 얹어주는 인심 좋은 노트북 에이수스 터프게이밍 에프 십칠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최저가의 상징과도 같은 노트북 HP VICTUS 십육입니다. 겜트북들은 이 제품을 기준으로 가성비를 비교하시거나 번거로우시면 그냥 이 녀석을 구매하시면 어디 가서 손해봤다는 소리는 안 들으실 거예요. 최고가 백오십팔만 원까지 올랐던 제품이 이번에 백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스펙을 살펴보자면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 팔육사오 에이치에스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이 들어갔습니다. 가뜩이나 하드웨어로서도 뛰어난 녀석들인데 호크포인트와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처럼 에이아이가 성능을 올려주는 기능도 사용할 수 있죠. 램도 십육 기가에 에스에스디도 오백십이 기가로 몬스터헌터 와일즈 같은 신작 고사양 게임도 여유있게 돌아갑니다. 디자인도 단정하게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판에 심플한 V자 형태의 VICTUS 로고가 들어가 있죠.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 크기의 삼백 니트의 밝기, 풀에이치디 지원으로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표준적인 스펙을 충족했습니다. 쿨링 성능도 겜트북으로서 충분한 수준으로 들어가 있지만 장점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쿨링 성능이 나아진 것을 느끼려면 이보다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가량 더 비싼 제품들을 알아보시거나 그냥 VICTUS 십육에다 만원도 안하는 쿨링 거치대 놓고 쓰시는 방법도 고려해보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가격대에서 판매량 일 위인 만큼 돈값하는 노트북 HP VICTUS 십육입니다. 노트북의 스펙이니 부품이니 등 하는 복잡한 것들이 낯선 초보자분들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LG 그램 십오입니다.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 정도일 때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램 십오는 노트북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인 만큼 완성도도 높고 엘지전자의 제품이기에 에이에스도 잘 되어서 이것저것 따지지 않아도 믿고 살 수 있는 노트북이죠. 더 상세히 소개드리자면 일 점 일사 킬로그램의 무게로 초경량 노트북 카테고리에 들어가며 아이 파이브 씨피유로 롤, 피파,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과 한글, 엑셀 같은 사무작업을 무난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크기의 삼백오십 니트의 밝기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로 영상 감상하시기에 좋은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휴대용 노트북이니 피디 충전은 당연히 제공하고 윈도우 십일 홈 운영체제도 깔려있어서 구매 후 따로 설치하실 필요 없이 곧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왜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노트북 브랜드가 되었는지 납득할 수 있는 높은 완성도의 명품 노트북 LG 그램 십오입니다. 백만 원 전후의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이 녀석부터 추천드리겠습니다. 레노버 로크 십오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보기 힘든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를 탑재했고 라이젠 세븐 칠사삼오 에이치에스 씨피유에 백오 와트의 티지피가 나옵니다. 스팀의 고사양 게임도 중간 정도의 옵션으로 플레이하실 수 있는 스펙이죠. 디스플레이도 십오 점 육 인치 사이즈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감이라 작업용 서브 노트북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디테일도 잘 챙겼습니다. 피디 충전을 지원해서 편의성도 좋고 윗등급의 라인인 리전 시리즈의 콜드파이프 오 점 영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체급 대비 냉각 성능도 좋죠. 팬 돌아가는 소음이 거슬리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비슷한 스펙의 HP의 빅터스 시리즈와 비교하자면 같은 화면 사이즈와 비슷한 가격대라는 공통점을 지닌 빅터스 십오랑 보통 많이 비교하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빅터스 십오의 경우 그래픽카드도 사공오공이 들어가고 티지피도 낮게 나와서 성능은 낮은 반면에 딱히 내세울 장점은 없죠. 그래서 아예 사이즈도 더 크고 가격도 비싼 빅터스 십육을 사실 거 아니면 이 가격대에서는 로크가 최고입니다. 정리하자면 백만 원 초반대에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넣어주는 인심 좋은 스펙에 디테일도 완성도 높게 잘 나온 최고의 가성비 겜트북 레노버 로크 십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의 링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이 워낙 많이 들어가서 인기가 좋은 제품들이니 품절되거나 할인이 빠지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품절되었더라도 다음 영상에서 좋은 할인 소식 금방 다시 들고 오겠습니다. 이외에도 노트북 관련 질문이 있으시다면 제가 답변해드릴 테니 댓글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